그래서 요즘 그래도 국내에도 콘솔 프로젝트가 이제 조금씩 생겨나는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. 생겨나기는 많이 생겨났지만 좀 본격적으로 이제 좀 이제 엠엠오는 조금 아직까지는 못 파악하긴.
네네. 네네네. 저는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몇 년 전부터 좀 예견을 했었거든요.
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
음, 네.
어 제가 실제로 그 어 청강대학교에 몇 년 전에 가 갖고 그런 그 강연도 했었어요.
음,
어 그 한국의 콘솔 게임 제작이 인제 좀 많이 시작을 되니까 그쪽으로 준비를 해라.
네네네네.
그게 몇 년 전에 얘기를 했었던 부분인데 실제로 지금 한두 개 나오고 어느 정도 성 성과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몇 년 전에 했던 그 어 예언들이 맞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
음, 음, 네네. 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용합니다.
아, 앞, 앞으로의 게임 업계도 좀 의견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요, 요즘 한국은 사실 진짜 힘들거든요. 지금 거의, 에, 뭐 거의 대기업들도 거의 막 주식 다 나락으로 가고, 뭐 그것뿐만 아니라 권고사직 얘기가 거의 지금 한 오 일에 한 번씩 들리고 있거든요.
네네. 맞아요. 네. 네.
거의 지금 초토화 분위기인데 아, 해외는 어떤?
그래서 한국 인제 일단 대기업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은 돌파구가 제가 봤을 때는 콘솔밖에 없어요.
네네네. 네.
지금 <clears throat> 그 뭐야 모바일이나 인제 뭐 피씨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포화 상태가 됐고 성작 성장 동력도 많이 떨어졌고 그래 갖고 뭐 얼마 전에 뭐 어 피의 거짓말도 진짜 성공을 거뒀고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시도를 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걸음마 단계이긴 한데 그래도 유의미한 결과를 지금 만들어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콘솔 준비하시는 거 저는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에 생각을 합니다.
음, 네. 네. 그쵸. 음.
그거를 몇 년 전부터 제가 저 영상도 올려놓은 거 있어요. 진짜 제 채널에 보면은 어 그 영상 올려놓은 것도 있는데 그게 벌써 한 한 이삼 년 된 것 같은데 지금 돌아보면은 '아 내가 용하구나.'
아, 네네네. 음, 음, 음.
그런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
아, 역시, 아, 역시 그런 게 이- 용하시네요, 진짜.
네네. '이곳은 성지가 되겠구나.' 인제 그런 생각이 들죠. <laughs>
그 영상 다시 한번 돌려봐야겠네요. 다들 한번 씨지 팩토리 유튜브 가셔가지고 콘솔 제작 기술은 국내랑 해외랑 다르나요?
네네네.
한번 네.
제가 그 어 영상 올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단은 국내는 그 파이프라인이 좀 구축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힘든 게 뭐냐면은 애니메이션 쪽이 아무래도 마야에 특화돼 있잖아요.
네네네. 네네. 네.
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근데 반면에 한국은 메인 툴이 다 대부분 max란 말이에요.
아, 아, 네네네.
그래 갖고 어 여기에 뭐 너티독 어, 다녔던 친구도 있어서 잘 알겠지만 해외 콘솔은 그 시네마틱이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.
네, 그쵸.
중간중간에 이렇게 시네마틱 나오고 스토리 진행이 되고 이제 그런 게 중요하다 보는데 어, 시네마틱을 촬영하려면은 이제 모션 캡처라고 해서 실제 애니메이터 분들이 그 까만 수트 같은 거 입고 쫄쫄이 입고 막 이렇게 막 연기를 하세요.
네.
그러면 그거를 애니메이션으로 캡처를 해갖고 들여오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기반들이 대부분 다 마야예요.
음,
그래갖고 max로 하면은 그런 게 좀 힘들겠죠.
아,
뭐 물론 max에도 그 biped인가 이렇게 애니메이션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 좋기는 한데 이제 더 심화된 애니메이션 하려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 좀 제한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야를 써야 되는데 이제 국내에서는 다 대, max를 쓰잖아요.
음,
그래갖고 다 이거를 바꾸기가 힘든 거예요.
네.
그래서 어, 대기업 쪽에서는 마야를 쓰기 시작하는 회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.
아,
뭐 엔씨인가 넥슨인가 이제 조금씩 쓰기는 시작을 하는데 이게 파이프라인을 전부 다 그런 식으로 갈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힘들죠.
그쵸. 쉽지 않죠.
이게 노하우도, 예, 노하우도 이게 다 뭐 피씨나 모바일 쪽으로 특화되어 있다 보다 보니까 더더욱 이게 좀 가는 과정이 좀 쉽지가 않고
음, 음, 음.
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그런 영상이 있네. 마야, 마야 vs 쓰리디 max.
어, 삼 년 전, 그죠.
<laughs> 요거, 요건가요?
여기가 성지가 될 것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여러분, 요 영상입니다.
네네네.
<laughs> 요거, 여기. 네.
마야인들 점치지 못했던 운명을 제가 점쳤습니다.
이미 이렇게 예견을 하셨던.
네, 여기서 얘기했던 부분인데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이 특화된 마야이기 때문에 이게
음, 음. 삼 년 전. 음.
네, 삼 년 전부터 주구장창 얘기를 했었습니다, 제가. 그 청, 청강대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 친구들은 대학생이다 보니까 제가 너무 미래를 예측해갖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대학생분들한테는 조금, 예, 와닿지 않았던 그런 주제라는 생각이, 생각이 드네요.
아, <laughs> 지금은,
꿈나무들에게 제가 너무 벅찬 미래를 제가 선사해 줬습니다.
아, 근데 지금은 확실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뭔가 전반적인 게임 업계 분위기나 그런 것들이.
네네네. 많이 콘솔로 많이 좀 시도를 할 거예요, 회사에서.
음, 네.
<clears throat>
아, 그럼 정말 마지막 질문으로 쓰리디 배경의 <laughs> 전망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? <laughs> 용하시니까.
아, 이 채널이 지금 성지가 될 겁니다, 여러분.
네.
아, 농담이고요.
네.
최근에 좀 설레발인 케이스가 좀 몇 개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도 그 중에 하나일 것 같고, 스캔 데이터가 아직은 저희가 쓰기에는 조금 버거운 면들이 있거든요.
음, 네. 아, 음,
그래서 스캔 데이터는 조금 어, 먼 미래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에이아이는 어, 아직 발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발전될지 잘 모르겠어요.
음, 네.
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우리의 직장이 흔들릴 정도로 이렇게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왜냐면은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모바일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, 저희가 학생일 때, 제가 십몇 년 전에 학생일 때 선배들이랑 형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.
네네네네. 네, 네.
모바일 게임 요즘 퀄리티가 죽여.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이 콘솔 게임을 다 없앨 거라고.
음,
지금 발전 속도로 봤을 때 모바일 게임이 너무 발전을 해갖고 이제 콘솔 게임이 다 없어질 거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, 진짜로.
음, 맞아, 맞아. 네네네네.
그런 얘기를 했었던 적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모션 캡처가 막 사용되기 시작할 때 애니메이터들은 다 없어질 거라고 그런 예상을 했었을 때도 있고, 사람들이.
음, 네. <laughs> 음, 맞아, 맞아.
저는 아닙니다. 저는 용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안 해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런 얘기를 했었던 적도 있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에이아이가 좀 도움은 되지 저희 세대에서는 그게 큰 아트 쪽으로는 크게 막 바꿀 것 같지는 않아요.
네. 음,
어, 이게 박제가 될까 봐 좀 조심스럽긴 한데.
네네, 맞습니다.
<laughs>
아, 맞습니다. 막, 한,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미래긴 하지만 저도 아직까지는 비슷한 생각입니다.
네네.
맞아요. 네. 근데 어쨌든 뭐가 어떻게 오건 유연하게 대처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.
네. 네, 에이아이를 이렇게 좀 서포터 역할로 사용하는 케이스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대체를 할 것 같지는 않고, 그리고 쓰리디도 지금 에이아이 쓰리디가 지금 나오고 있다고 봤는데 어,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됐고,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시절이 오기 전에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 뭔가 사고를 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아, 음, 네. 아, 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그런 거 있잖아요. 막 터미네이터처럼 막 지- 인간을 지배하는, 뭐 지배한다든지 막 그런 식으로.
음, 진짜 요즘 그런 무서운 뉴스가 많이 나와가지고, 스- 스-
예, 그래갖고 우리 뭐 일자리가 없어지는 걱정보다는 인류가 어떻게 될지 걱정하는 게 더 먼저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, 더 크게 봐야겠네요, 정말. 아,
일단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그리고 어, 처음 이런 라이브 진행을 해봤는데 어, 너무 재미있었던 시간인 것 같고, 그리고 어, 시간이 조금 애매한 시간에 해갖고 어, 조금 애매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모여주셔갖고 정말 감사하고, 마지막으로 콘솔이 미래다.
네.
<laughs>
콘솔이 미래다. 아,